빼빼빼빼빼빼 빼빼빼빼빼빼빼.
우와!
뭔지 모르겠네.
아!
야야 경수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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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왜 문이 닫히지?
한 번만, 한 번만.
경수야 경수야 경수야. 경수 죽었어?
어.
왜 내 앞에서 사람이 왔다 갔을까?
정시현. <laughs> 레전드.
진짜 딱 타이밍이 카톡 와서 카톡 보고 있었어.
제발. <laughs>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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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야야야, 빼빼빼빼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우와!
야 제발. 아, 존나 무서워.
정범이 때문에 죽음.
아니 도망가랬잖아 내가. 어, 어.
야, 나 siwon이가 한 번쯤 살려줄 줄 알았어.
저기가 저 새끼 얄짤 없어 저건.
어,
와, 깜짝이야.
오, 씨. 아, 너무.
어.
아, 나 개깜놀했어. 종범이가 따라오래서 따라가는데 종범이가 사라지고 SCP가 나왔어.
<laughs> 미안해.
와.
얘 뭐하네.
와. 와.
아, 우리는 노돌리겠다.
맞아.
여기는 탈출할 수 없어.
오. 오. 테슬라 시그니.
들어. 아, 야 이게 왜 안 죽어?
야, 테슬라라는 거 보면은 지금 우리
야, SCP P 1000이야 1000. 총 엄청 갈기면 잡을 수 있어.
너네가 어딘지 몰라.
네.
아 진짜.
레알 끝.
오, siwon이가 이걸 통과해?
<laughs> 오, 돌연사 할 뻔했다.
여기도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카드가 있네.
어.
어. 야, siwon이가 SCP 잘해 근데.
맞아, 시원이 좀 잘하는 것 같아.
안-
SCP만 잘해. 아니야, siwon 여긴 아니야. 어, 거기. 어! 야, 잡아, 잡아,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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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라고, 쏴, 쏴.
<laughs>
야, 도망가!
야, SCP 800이다, 야.
안 돼, 현민아.
아,
<laughs> 야, 상수 거기 있어. SCP 거기 있다고. 도망가, 도망가.
어디 어디 어디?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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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층에 있어.
야!
도망가.
아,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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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야, 이
<laughs>
와, 씨.
아,
정시원.
와.
아이, 저거 미친놈.
와.
뭐야 저거?
<laughs> 어.
조금 갈겼는데 안 뒤지는 거야, 씨.
저거 뭐하는 애야? 능력이 뭐야? 능력이 뭐야 쟤?
와, 정신 존나 무서워.
저거는, 저 SCP는 그거야.
와.
소리를 안 내면 위치를 몰라.
응.
대신에 소리를 내면 위치가 보여.
아,
아.
그래서 귀가 엄청 좋아. 그리고 쟤는 사람 말도 할 수 있어.
근데 우리는
어, 우린 디코로 해가지고 뭐 딱히 상관없는데.
그러면은 이거 게임 내 마이크로 하실?
아니? 너 혼자 하셈.
아니, 아니야. 그건 너무 무서워. 그건 너무 무서워져. 그건 너무 무서워.
<laughs> 너 혼자 하셈. <laughs>
그건 진짜 무서워져.
음,
빰빰.
연결된 플레이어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됐다. 6명. 10개. 우리 6명 다 맞지?
어, 7명이야?
아니, 7명이야, 우리.
아, 진짜? 아,
아, 또 시설
아니, 7명이야.
6명이잖아.
경비야.
아, 과학자야.
어?
또 설경비.
누구냐? 106이다.
106이야?
시설 경비.
아, 106 걔구나. 생각해보니까. 그 뚜벅이. 아, 뚜벅이 된다. 잠깐만, 이거 카드 코드.
106은 누구야? 뭐야?
나야, 나.
그건 누구야?
여기 있다.
나야, 나. 나야, 나.
106이 뭐 하는 애야? 시설 경비 한 명 어디 있어?
야, 가자. 잠깐 생겼어.
그리고
siwon, 가자, 가자.
물등으로
아, 잠만. 얘 방금 SCP였던 애 아니냐?
시설 경비 한 명 어디 있어?
혹시 몰라 내통자가 있을지.
그래서
<laughs>
내 동자.
시설 경비.
아니, 달리지 않고.
야, siwon, 여기 그거 있다. 여기 바로 나가는 곳.
뭐야?
Hi hi hi
누가 문 닫았어?
하이, 하이.
hi HaSiBooRya hi.
하이, 하이.
이제 우리 돌아다녀야 돼. 찾아야 돼. 그래서 그 SCP 능력이 뭐야?
문 뚫고 이거.
106?
그 106.
106은 다 통과해.
아니,
그러니까 아, 그 다음에는
아,
야, 106 또 죽었어. <laughs>
아,
야, 그럼 우리 죄수 죽이면 되는 거지?
아니, 분명 끝났는데 왜?
죄수 죽이러 가자.
야, 잠깐만. 야, 그러면 과학자가 빨리 탈출하던가, 죄수가.
전데요?
빡세네?
야, siwon.
응?
야, 우리 과학자랑 적대 관계야, siwon. 알겠지?
과학자 죽여? 과학자가 누구야?
죽여라.
경수래.
나야, 나.
아, 뭐지?
와, 진짜 맵을 모르겠다.
괜찮아, 나는 탈출도 못해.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
<laughs> 그러면 시설 경비가 빨리 내려와.
지금 뺑뺑이 돌고 있거든? 여기 어디냐?
어, 야, 나 퇴장당했어.
나도.
시장 왜?
<laughs>
뭐야, 갑자기 신경 쓰네.
야, 정우아, 너 우리 퇴장시킨 거지?
아, 내가 왜 퇴장시켜, 이 미친.
싫어가지고
야, 다시 들어와, 다시 들어와. 아, 잠깐만, 나 퇴장 안 시켰는데. 나 그냥 가만히 게임하고 있었어.
퇴장당했습니다.
미투.
직접 연결. 아까 그거.
안녕?
엄마 살아!
<laughs> 바로 뒤지는 거 봐, 씨.
시원아, 왜 죽었어?
뭐, siwon이 죽었어?
어.
나는 이거 죽였어.
이거 누가 죽였어?
이런 씨. 내가.
아, 너 설마 총에 있니?
너네 둘밖에 안 남음.
1대1 상황.
정범아, 같이 갈래?
아니, 못 믿겠는데?
아니, 믿어.
<laughs> 아니야, 못 믿어.
안 믿음 이나연이야.
아, 제발.
믿어봐. 어디 있을까, 우리 정범이가. 어차피 맵도 모르는데 돌아다녀야지. 냐. 어디가 어디야?
한 번만.
012 그 마법의 악보씨 아니야? 냐. 이렇게 된 거 뭔 소리야 이거?
오이씨, 깜짝아, 씨. 이거 가끔, 이거 원래 이래. 게임.
맵도 모르는데 그냥 돌아다녀야겠다.
그래서 그 EX 다시 A나 B가 나갈 수
그게 어딘지 몰라.
그거 문 위에 숫자 영어.
나 왔던데 또 왔다.
차례 땡땡이 들고 있어?
어. 나 왔던데 계속 가냐, 왜? 어? 또 왔네?
어! 오! 오!
에임!
아, 에이, 아, 에이, 아.
어.
에이 뭐야? 에이 뭐야?
안녕하세요.
여기 봐라. 뒤에네.
어이.
여기네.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재밌죠?
Danger. Light containment zone overall decontamination in T-minus 10 minutes.
아, 10분 남았고요.
이왕 이렇게 된 거 놀아야지.
얘는 어딨냐? 아, 여기.
아, 여기가 내 방이었구나? 어허.
과학자가 저기서 태어나?
어, 그런가 봐. 내 방이었어, 저기.
오.
아닌가? 아니야. 아닌가? 맞나? 모르겠다. 이 문이 분명 열려 있었는데 왜 닫혀 있지? 안녕?
야야야야야야야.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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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
야, 3번 필승이다 얘들아.
야, 아니, 일단은 고위험군에서 나눠지자.
같이 갈래?
일단은 여기까지는 동맹 관계하자.
이거 어떻게 써? 아, 이렇게 쓰는 거구나.
알사메이나의
경수 지금이야. 경수
조용히 해. 피 좀 채워야 될 거 아니야.
지금이야. 경수 지금 헤드야.
지금이야, 지금, 지금.
아우 사라졌잖아.
난 배신할 수가 없어.
지금이야.
가자.
배신 안 하면.
난 맵을 몰라!
맞아, 일단 고위험군에서 나 따라와야 돼. 고위험군까지는. 여기다, 여기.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돼 있는,
야, 맵을
EXA.
이런 식으로.
모르는데 내가 어떻게 이 정보물을 죽여서 뭐 어떻게 해.
어, 어.
돌아다니다 보면 좀 되겠지.
아니, 너 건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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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뭐가 무섭잖아. 하지 마.
<laughs>
야, MTF 봤어, 씨발.
야야야 나와 나와.
Task Force Unit
야, 야, 야.
안 죽여, 안 죽여.
Epsilon 11 designated Delta 4 has entered the facility.
경수, 이제 우리 나눠줘야 돼. 우리 나눠 가야 돼.
아, 그런 거야?
이제 나눠줘야 돼.
All remaining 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그럼 내가 왼쪽으로 갈게, 정보.
아, 오케이.
evacuation protocols until an MTF squad
아니, <laughs> 오지 마. 아, 오지 마. 나 진짜 너
아, 내 방향에서 여기가 왼쪽인데 어떡해.
reaches your destination.
아니, 나 너 죽여야 돼, 진짜로.
Substantial threat to safety
오케이,
그러면
remains within the
갈게.
어쩔 수 없어.
facility.
오케이.
여기야, 어디야?
Exercise caution.
아까 갔던 데로 가야지. 잘 있어, 정범.
오케이.
야, 한 마리 더 와야 돼.
어, 뭐야, 너 왜 여기로 왔어?
야,
문 닫지 마. 아니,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너 야, 둘이 둘둘 하자.
같이 가, 얘들아.
둘둘.
<laughs> 쓰레기다.
야, 둘둘로 내려가. 내려가.
어?
후.
내려가자. 여기로 내려가자. 여기 가자.
아, 왜?
난 뭐라고? 방금 뭐라 했어?
아무 얘기도 안 했어.
여기 안 열리네.
야, MTF 몇이냐, 그러면?
야, 엘리베이터로 가자. 안 열렸어.
안 열리네.
다 죽이면 돼?
다시 엘리베이터 타고 가.
둘 다 죽이면 돼? 아니면 죄수만 죽이면 돼?
죄수.
정범이만 죽이면 돼.
어.
아니, 경수도 죽이고 싶은데.
<laughs> 개빠다.
와. <laughs>
개빠다.
이거 밀어봐봐.
시설의 비밀을 알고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야, 과학자인데 시설의 비밀을 알고 있어야지.
과학자 그딴 거.
야, 내가 어디로 온지를 까먹었어. 씨.
아, 죽인다.
아, 여기서 왔구나. 아, 근데? 띠용?
이게 아니고.
네.
어디야? 내가 어디서 왔지?
보이나?
오우 씨.
아니, 아니요?
어? 어. 안녕?
나 온 데를 까먹어서 여기로 와버렸는데. 나간 데가 어디야?
여기 막다른 길이야, 막다른 길이야. 일단 일로.
나가는 길이 어디야?
모르겠어, 나도. 그래서 나도 지금 찾고 있거든. 어? 어, 야, 야,
야, 안 보여, 아파요!
어? 너
아!
어? 야, 경수야, 맞으면 어떡해?
야, 누가 한 명 엘리베이터 탄다. 쟤도 엘리베이터 탄다. 죽여, 죽여, 죽여.
야, 여기 왜 죽었어? 야, 왜 죽었어, 얘?
에임 뭐야, 에임 뭐야, 에임 뭐야, 에임 뭐야.
아, 뭐야, 저 왜 안 죽어? 야, 야, 나 에임 왜 이렇게 심각하냐? 아.
둘 다 에임 뭐야?
<laughs>
너 왜 죽었어, 상수?
얘 전,
나 전기 지짐이 당했어.
야, 야, 경수 쏘려고 안 했는데 경수가 총 그걸 딱 지나가 버렸어. 머리 한 발 맞고 딱 쓰러지더라.
그리고 나도 연달아서 같이 쓰러졌지.
아, 이제 SCP 이번에 내가 SCP 하게 해주세요.
모두 그에게 말해 또 Check the
아,
나 173.
world. 죽지 않고 왔다, 이렇게.
나 173 하게 해주세요.
빠빰! 1, 2, 3, 4, 5.
아, 173, 아니, 10, 10.
한 명 또 누구냐?
아.
아, 존나 시끄러.
아,
아.
뭐야, 이거 왜 날 안,
아, 아.
아, 오 예.
되냐?
니네 소리 다 차단할 거야.
아, 나 왜 항상
시설 경비.
아이씨.
시설 경비냐? 너 다른 거
나도 시설 경비야, 상수. 같이 다닐래?
어, 같이.
안녕, 누구니?
아이,
그렇구나.
어, 하이.
이 시설 경비는 무슨 팀이에요?
너는 잘 알 거야.
야, siwon이가 SCP인 거야?
시설 경비는 과학자의 탈출을 도와주는 거.
SCP-173.
인환이구나.
다들?
SCP를 처리한 다음에 그걸 해야 돼.
인환이가 SCP인데?
정범이랑 같은 팀 되는 게 제일 좋아.
이난 SCP
정범이가 제일 잘하고.
야, 근데 173은 뭐냐?
173은 땅콩이야, 너?
땅콩, 땅콩. 어.
땅콩이네, 그럼.
쟤 땅콩이야.
그 173은 보면 못 움직여. 대신에 그 우리가 안 볼 때도 이동 속도가 엄청 빨라.
안 보면 존나 빨라.
어. 그리고
그때 와서 우리 팀은 우지끈하면 돼.
맞아.
<laughs>
어,
이동 속도가 진짜 장난 아니게 빨라서 우린 너를 계속 봐야 돼.
이거 공격해, 그냥 공격하면 돼?
어, 공격기는 왼클릭이야. 한 방 컷 낼 수 있어. 어디서든 간에.
Attention all personnel. The light containment zone decontamination process will occur in T-minus 15 minutes.
와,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상수 우리 아래로 내려가서 죄수를 체포시킨 다음 탈출시키거나 아니 과학자를 탈출할 때 도와줘야 되거든.
All biological substances must be removed in order to avoid destruction.
죽이자 그냥.
왜 이렇게 그거에
죽여야지.
근데 siwon이 어디 갔냐?
여기에 비밀을 알고 있으면 다 끝내버려.
카드키 있냐?
이게 맞지?
없구나.
아, 맞다. 야, 경수.
어?
너 저위험군에 있지?
여기 카드키 있네.
야, 너네 알아야 될 게 있는데 땅콩은 저위험군에서 시작이야.
어, 뭐야? 어?
말하자마자 죽었잖아.
뭐야, 미친.
아니 뭐 노래가
야, 나 갇혔어! 나 0914방에 갇혔어!
맞아.
무장해제기가 뭐야?
카드가
아이,
무장해제기 그거 체포하는 거야, 체포.
사라졌어.
아, 이게 체포야?
저기 갇혔다.
야, 구출해줄게.
카드가 있었거든? 사라졌어.
<laughs>
방금 누가 0914 방에 왔었거든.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야, SCP가 총 먹으려 한다. 멍청하다.
상수? 상수 뭐 한다냐? 야, 이거 검문소가 붙어있네? 오우씨, 깜짝아, 이씨.
과학자가 바로 옆에 0914방 있어가지고.
너 어디로 왔어?
어차피 너 무빙 해도 어차피 제가 바라보면 못 움직이는데 무빙을 뭐 하라는 거야.
오우씨, 깜짝아. 어. 야, 문 닫아, 문 닫아.
음?
밖에 있어, 밖에 있어. 그래서 총하고 강화해야 돼.
야, 이거 콜라인데 콜라?
뭐야, 이 코카콜라는.
그거 이동속도 빠르게 해줘, 마시면. 그것도 SCP 종류야.
콜라가 SCP야?
어. SCP-203일 거라, 아마. 그 이름 보니까. 아, 야, 에바야. 야, 진짜 에바지. 야, 도와주러 왔건만. 이거 한 단계, 한 단계, 어. 나 니네 팀이야. 알겠지, siwon?
근데 이거 어떻게 움직여?
이거 2키.
어, 야, 뭐야?
이거 봐. 일단 불카 만들고 가자.
잘못 들었어?
뭐야?
응?
siwon 당겨줘, 그거.
얘들아, 나 밥 먹고 올게.
오케이.
아우, 잘 가.
아,
어, 일단 다시 올게. 아직도 계속 이거 하고 있어. 배그로 가지 말고.
미안해.
어제 롤 했다? siwon?
응, 롤도 나쁘지 않고.
별 재밌지.
일단 재밌게.
어, 뭐야. 아, 야, 잠깐만, 나 카드 어디 갔냐?
응?
어?
벨파인드 하면 안 되는 거야?
아!
응? 안 되는 거야?
야.
못 나가.
카드 터졌잖아!
<laughs>
미친놈아! 카드 터졌잖아! 어떻게 할 거야!
갇혔어, 갇혔어.
야! 야, 카드 터졌잖아!
살려주세요!
야, 이거 못 나가, 이거!
Danger. Light containment zone overall
야, 이씨, 멍청아!
개꿀재미 이거.
decontamination in T-minus 10 minutes.
아, 진짜, 야! 카드 터졌어! 어떡해!
야, 괜찮아.
야, 이거.
SCP도 지금 문 열고 바보처럼.
야, 이거 빨리 쟤들이 지원해주러 와야 돼. 그거, MTF가 빨리 와야 돼. 아, 잠만, 야. 아, 멍청한 놈, 이거.
<laughs>
아니, 가만히 있는 걸 왜 건드려가지고. 와, 정시원 레전드다 진짜.
밥 먹으러 갈까?
아니, 장난해?
내 게임은 지리네.
야, 너 이 짱놈 새끼. 체포도 못 시키네. 아, 이거 어떡하냐?
야, SCP가 왜 사물함을 뒤지냐고. <laughs>
저 멍청.
아, 제발 데리러 와주세요, MTF. 아, 문만 열면 땅콩에 뚝배기를 그냥 확 날려버리는 건. 아, 정시원 진짜. 아, 너 그거 땅콩이 소리야.
여기서 이상한 소리 들려.
바로 앞에 있는 거야 이거.
문 못 열잖아. 문 열어봐라!
거기 없어, 땅콩이. 다시 딴 데 갔어. 시연.
MTF 왔다. 님들이 빨리
아, 뭐야.
Mobile Task Force Unit Epsilon 11, designated Papa 5, has entered the facility.
와서 구해주세요.
All remaining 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evacuation protocols until an MTF squad reaches your destination.
뭐야, 얘 가만히 있어.
Awaiting recontainment of 1 SCP subject.
어!
너 진짜 개 때리고 싶게 생겼다, 지원.
안녕. 나 총을 우클릭한다는 거를 좌클릭해서 버렸어, 방금.
진짜 개새끼. <laughs>
누구야, 얘?
살려주세요.
나요, 나.
진짜 님들이 살려주세요.
아하.
살려. 아, 정시원 진짜.
아, SCP가 한 번쯤은 봐주겠지, 그치? 한 번쯤은 살려주겠지.
아, 정시원 진짜 개멍청해.
자, 생각해보니까 우리 여기 못 연다?
문 열어? 열리는데?
열리네? 씨발, 왜 난 못 열었지?
카드, 카드.
너 사령관 카드가 제일 좋아서 열 수 있어.
확인.
뭐야, 여기는 막 가는 게 같은데?
문을 열으시오! 열리지 않냐?
너 카드 없어? 아, 카드 남아있는 거야?
아니, 있는데?
오.
야, 씨발, 여기 열리지 않나? 안 열리면 말고.
야, 니가 더 계급 높아.
니가 높지?
아니야, 니가 더 계급 높아.
야, 총 부럽지?
나야? 오케이.
야,
나 지시에 따르래, 너한테. 니 지휘관이네.
나 지휘관이구나?
경수야, 너가 와줘야 돼.
어디 있는데?
경수 그냥 와서 문만 열어줘. 땅콩이 계속 보면서. 문만 열어주면 우리가 나갈게. MTF는 희생을 해야 한다.
문제는 길을 모르겠어.
나를 위해 희생하거라.
아니, 너는 너가 더 너 때문에 이런 이상 났잖아 지금. 아니, 시설 경비원이 구하러
어,
왜 안 열려?
하자건만 카드를 터치고 앉아있어.
시원이 먼저 죽입니다.
안 열려, 이거?
왜 안 열리지?
여기 아닌 것 같은데, 그럼?
여기가 안 오나?
아닌 것 같은데? 일단 돌아다녀보자.
발소리가 들린다.
발소리가 들리는데. 여긴가? 여기 뭐지? 뭐야, 형 어디 갔어요? <laughs> 잠깐만. 어디 갔어?
아, 정시원 진짜 개멍청해.
아, 있구나.
할. 여긴가?
이거 열어봐. 이거 뭐지? 안 열리네?
이거 아니.
응? 여기도 아니잖아.
여기네.
여기 없잖아, 애들이.
여기로 가면 되는 거잖아.
그런가? 우리 찌짐이 당하냐?
하? <laughs>
Danger. Light containment zone overall decontamination in
여기 통과하고
풀었어, 풀었어.
뭐지?
T-minus 5 minutes.
그래.
야, 5분 안에.
엘리베이터 타고 갈래?
야, 우리 1층 가야 되지 않아?
야, 5분 안에 와야 돼. 5분 안에. 5분 뒤에 이거 다 다쳐.
우리 1층 가야 되지 않음?
5분 안에
엘리베이터 여기 있는데?
엘리베이터 어딨어?
914로 와주세요. 제발.
거기야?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구나.
나는 상관없지만 과학자라도 구출해야 된다고.
맞아, 내가 살아야지.
맞아, 제가 살아야 돼. 띠껍지만 제가 살아야 돼.
정범!
왜?
키트도 사라졌어.
아니, 이걸 very fine으로 왜 돌려? 아니, 가 최상인데 이 새끼야.
이거 뭘 해야 되는데?
안 열리는데?
이거 fine.
뭐야, 내가 열리네?
Fine 아니면 1대1이 제일 나아.
여기?
1대1은 평범한 거고 fine이 좋은 거야.
이건 뭐야?
뭐 그 아래 두 개는 보지 마. 쓰잘데기 없는 것들이야 그거는.
아까 저걸로 해가지고 내 카드 터졌고.
아니, <laughs> 야, 1대1하고 fine만 신경 쓰면.
뭐야, 여기 012인데?
야, 여기 914 앞에 땅콩 있어.
나 그 총도 주라. 파인으로 돌려볼게.
꺼져, 꺼져.
야, 그래서 가면 어떻게 해야 돼?
내 주변에 SCP 있어요.
야, 걔 문 닫고 다녀. 뭐 하는 거야?
살려주세요.
여기가 비탈출구고.
있어요. 살려주세요. SCP 있어요.
감자.
살려주세요.
야, 002고.
감자.
누가 하나 뒤져있네? 지석이 경비.
SCP 살려주세요.
어딨어? 공공 있는 데야?
아니, 914, 914.
어? 발소리.
여기 내가 뒤쓰던데, 야, 씨.
야, 여기 야, 여기 땅콩 있어. 땅콩 조심해.
여기다, 야, 여기, 여기, 여기. 나 찾았어.
야, 문 열어줘, 문 열어줘.
아니, 오, 씨발, 깜짝아.
카드키로 열어야 돼, 카드키로.
오, 씨발.
얘 카드키로 열어야 돼. 카드키 열어줘, 제발.
이거 왜 공격이 안 돼? 이거 왜 공격이 안 돼?
카드키, 카드키 제발.
야, 야, 열어라.
이거 왜 공격이 안 돼?
성민아.
아, 나 죽었어!
안 돼! 야, 지금 빨리 와, 빨리 오라고! 빨리 와, 빨리 와!
내가 희생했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야, 뒤 보면서 와, 뒤 보면서.
야, 내가 보고 있었어. 살렸다.
목숨가 막 섞었어.
아, 여기 너무 잔인해. 여기 너무 잔인해.
아, 이 새끼 뭐야, 이거 진짜. 깜빡거리는 거 개무섭네.
아, 제발. 카드키 어딨어?
내가 뒤진 데다, 여기.
왜 이렇게 우리 죽은 데가 두 곳이 됐지?
<laughs>
들어와봐, 씨새끼야.
<laughs>
와, 이거 개빠르네? 어, 뭐야.
아, 다시 왔다.
누가, 야, 누가 다시 됐다.
Mobile Task Force Unit Epsilon 11, designated
야, 다시 왔다. 다시 간다.
이간!
X-ray 7, has entered the facility.
가자.
All remaining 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깝치다, 이리가.
근데 가는 게 기억나?
standard evacuation
야, siwon, 너 살아있지?
아마도?
protocols until an MTF
응.
대충 알 것 같아.
squad reaches your destination.
야, siwon.
Awaiting recontainment of 1 SCP subject.
다 올 수 있어, 거기?
무서운데?
<laughs> 우리 왜 또 여기 있어?
노란 카드 가져와.
<laughs>
siwon 너 어디 있는데?
여기 누를 수 있냐?
나 여기 있는데?
야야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여기가 여기였나?
여기서 우리가 어디로 갔지?
나가야 돼.
아, 여기 아니야.
아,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오
여기다, 왼쪽, 왼쪽,
여기다, 여기다.
야야야 쟤 보면서 siwon siwon.
왼쪽, 왼쪽. 어, 여기다.
아니 일로 와 멍청아. 어디가?
구경한다, 대신.
여기다.
아이 정시원 멍청아.
그리고,
야 이거 빨리 야 이거 SCP 박살내야 돼 이제. SCP 죽여야 게임 끝나 이거.
정시원 뒤졌어?
아이 저 멍청한 놈 따라오라니까 어디 엄한 데 갔어.
밥 먹으러 가야지.
<laughs> 진짜 개새끼.
아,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야 뭐야 이거 엘리베이터 바로 앞에 이거 있네?
여기가 아니네.
여기 게이트 A고. 여기다, 여기다.
Danger. Light containment zone overall decontamination in T-minus 1 minute.
이거 SCP 박살내야 되는데.
원민이지라네?
야야야 이나 너 그거 알아? 너 1분 안에 빨리 거기 나와야 돼.
어차피 여기서 올라올 것 같은데 엘리베이터 타지 말자. 어차피 이제 올라와야 돼. 내려가지 말자, 그냥.
이난 1분 안에 안 올라오면 너 죽어.
이나나 올라올 거니?
어차피 이제 올라와야 돼.
야 경수
응? 왜?
나갈 준비해.
엘리베이터에서 존버 타고 있어. 근데 여기가 총이 배그보다 아이언 사이트가 더 나은데?
와 이 새끼 핵방에서 대기 까고 있네 씨발.
Light containment zone is locked down and
야, 어디? 아, 다친 거구나, 이거.
어!
ready for
여기다!
와 씨.
decontamination.
여기야, 여기!
The removal of organic substances has now begun.
야야 경수 SCP 핵방에 있어.
핵방에 있다고?
어 핵방에서 대기 까고 있어 얘.
이제 뭐 해야 돼?
아, 그럼 우리 핵방으로 가야 돼?
걔 잡아야 돼.
내려가야지, 우리.
내려가야 돼?
야, 문 잠겼어. 끝났어.
핵방 어차피 2층이잖아. 여기?
가자.
핵방 여기다.
너는 무적이야, 요시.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핵방?
여기 우리 올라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여기가 핵방 아니?
SCP 근처에 있다 소리 들어보니까.
어디야? 스이바 여긴가?
아, 이거 한번 가보자, 한번. 너 어디 갔어?
아닌데, 여기가?
여기 아니야?
<laughs> 황이란 이 새끼 존내 웃긴데. <laughs>
이나나 SCP가 존버가 뭐야, 존버가.
아, 존버 진짜.
형님 거기 그거 공사하고 나오는 곳인데 거기 템 있어 거기. 찾아보면 템 있을 거야.
나?
왜 여기니?
여기도 아닌데. 어디가 핵방 가는
거쪽에
아, 여기구나.
길일까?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잠깐만.
어? 여기 있었구나?
죽었다, 여러분.
와, 템 존내 많네.
다 챙긴 거야, 그냥?
어.
이거, 이거 뭐?
챙길 것만 챙겨. 권총은 딱히 챙기지 않아도 되고.
형 버려.
내가 한마디만 해줄게.
경수 죽었네.
넌 이미 죽어있다.
<laughs>
거기 죽었다고?
어? 야, 인환.
어?
방금 그곳이야.
<laughs> 여거야?
나 또 땡겨.
어, 거기야. 어, 거기야.
왜 낚았지?
야, 앱에 타고 간다.
현민아, 조심해라.
아, 돌리는 정도 한다.
와.
<laughs> 야, 놀라는 거 봐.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
아, 이 새끼 왜 안 죽어?
얘 원래 안 죽어. 이거 죽이려면 그거 테슬라 같은 걸로 갈겨야 돼.
아,
예, 이겼다.
아니면 권총만 있어야 돼.
죽는 줄 알았네.
아, 야, 그러면 우리 상수하고 siwon이 올 때까지 기다릴 거야? 아니면 계속 하고 있을래?
기다리자.
오케이.
좀 쉬게.
아, 지 놀라서 이거 마우스 흔들리는 거 봐라.
<laughs> 일단 뭐야, 그러면 이거 게임 나가 있어야겠다, 이거.
<laughs>
이거 일단 다 메인 화면으로 나오시고 할 거 하고 있어. 아, 야, 진짜 개꿀잼이었다.
와우, 녹화 중이었다.